오늘의 말씀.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21장 36절 말씀. 2005년에 발매된 가스펠 찬송 중에 나는 우리가 준비되길 기도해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 곡의 가사는 신앙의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깊이 깨닫게 해줍니다. 노래에서는 두 사람이 길을 걸어가다가 한 사람은 휴거되고 다른 한 사람은 남겨지는 이야기, 부부 중 한 명은 성령에 이끌려 하늘로 올라가고 다른 한 명은 남겨지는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언제나 믿음 안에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경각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늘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고 강력하게 말씀합니다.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언제나 적과 싸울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싸움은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분은 곧 다시 오실 우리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90편 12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그가 이렇게 기도한 이유는 언제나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시편 119편 11절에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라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놓는 것은 언제나 죄와 유혹에 맞서 싸울 준비를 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군인들은 훈련을 통해 위급한 상황에 대비하는데 평화로운 시기에도 훈련을 멈추지 않습니다. 소방관이나 응급구조대원들도 언제 닥칠지 모르는 위기 상황을 대비하여 철저히 준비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영적인 싸움을 위해 준비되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신앙은 전쟁이 시작될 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도 늘 준비된 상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신앙을 준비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죄책감, 수치심, 후회 속에서 살지 않을 수 있을까요? 나중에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어야 합니다. 죄 가운데 살지 말아야 합니다. 반역과 불순종을 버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신앙적으로 준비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을 행동으로 나타내야 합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믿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시작일 뿐이며 진정한 믿음은 행동을 동반해야 합니다. 믿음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삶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믿음은 자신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도록 우리를 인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길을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함을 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넘어질 때도 실수할 때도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를 덮어주십니다. 진정으로 구원받은 자는 죄를 지을 때 즐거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오히려 죄를 지을 때마다 마음속에 깊은 회개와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의의 길을 따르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연약함을 덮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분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이웃을 사랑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원수를 용서하기를 거부합니다. 가난한 사람을 돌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삶일까요? 나는 예수님을 믿지만 따르지는 않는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은 단순한 고백이 아닙니다. 믿음은 삶 속에서 실천되어야 하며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준비된 신앙의 삶입니다. 후회 없는 삶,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따르십시오. 그분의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며 그분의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가 됩시다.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우리는 언제 오실지 알지 못하지만 그날을 대비하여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기도하며 믿음을 실천하십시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삶을 사십시오. 그러할 때 우리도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재림을 기쁨으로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믿음을 행동으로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후회 없는 삶을 살면서 언제든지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